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 강사 정상태입니다. 오늘은 BMW 에프 공이 차량 칠 시리즈죠. 에프 공이 차량 뭐 여기저기 터져나갔습니다. 어디 어디 터져나갔는지 확인하고 교환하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천안 협력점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된 차량입니다. 자, 천안분들 전화번호 주시, 전화 주시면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입차 정비 교육과 진단을 하고 있는 프라이스라는 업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량 입고됐습니다. 차량 입고됐는데요. 후면이죠? 후방, 후방. 자, 후방이다. 후방 양쪽 쇼바 다 내려앉았네요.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자, 일단 후방 양쪽 쇼바는 완전히 터진 걸로 확인됐고요. 자, 쇼바 같은 경우는 자, 원래는 한쪽이 터지면 반대쪽도 교환을 해요. 반대쪽도 교환을 하는데 이 차량은 그냥 양쪽이 다 터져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후방 양쪽 쇼바 터진 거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자, 진단기 점검해야겠죠? 진단기 점검했을 때, 자, 일단은 진단기의 고장 코드가 디티씨 코드가 어마어마하게 떠요. 자, 이거는, 자, 이쪽에 보시면 다 간헐적이라고 나오죠. 간헐적인 것도 있고 영구적인 것도 있는데, 자, 일단은 간헐적인 것들은, 자, 차량이, 자, 전압이 떨어져도 전압이 떨어진다. 전압이 떨어져도 들어올 수 있다. 자, 무슨 얘기냐? 차량이 배터리가 약해도, 배터리가 약하고 아니면 차를 방전시켰거나 이랬을 때도 다 들어올 수 있는 고장 코드예요. 그래서 일단은 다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시동을 제대로 걸고 배터리를 교환하고 시동을 건 다음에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간헐적이라는 얘기는 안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 지우면 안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 진단기 보시면, 자, 확인해야 될 게 차고 센서 확인해야죠. 자, 내 차가 주저앉았으면 주저앉은 높이를 얘가 정확하게 읽고 있는지 센서 확인해야 되고요. 주입하고 비운다. 자, 주입하고 비운다. 자, 주입하고 비운다. 뭘까요? 자, 공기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얘가 제대로 공기가 들어가는지, 자, 빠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컴프레셔도 강제 구동으로 돌려서 컴프레셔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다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렇게 강제 구동해서 진단기를 사용해서 강제 구동해서 자, 하나하나 진단을 해 나갑니다.
자, 그러면 진단기 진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어디가 터져나갔는지 차를 리프트에 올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프트에 올리기 전에, 자, 고객님 에어컨 안 나온다고 나-, 하셨어요. 에어컨 안 나온다. 에어컨. 에어컨 불능. 자, 에어컨 불능 떴는데, 자, 컨덴서 쪽에서 터진 거 확인됩니다. 컨덴서 쪽, 에어컨 컨덴서죠. 에어컨 냉각 팬이라고 합니다. 냉, 아, 팬이 아니죠. 냉각 컨덴서. 에어컨 가스를 모아서 차갑게, 냉매를 차갑게 만들어서 다시 넣어주는 컨덴서 쪽. 자, 아무래도 차량 앞에서 보이는 부분인데, 자, 주행하다 보면 돌을, 돌을 맞는 경우도 있고요. 뭐, 아무래도 얇은 파이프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주행하다가 돌 맞고 이래서 많이들 터집니다. 그래서 에어컨 컨덴서 교환, 또 양쪽 쇼바 교환, 뒤에 양쪽 쇼바 교환, 여기까지 일단 고객 안내 드리고, 그리고 자, 쇼바 같은 경우는 컴프레셔가 문제일 수도 있죠. 컴프레셔는 쇼바를 교환하고 이 차 진단 안내 드리고, 자, 교환 작업 들어갑니다. 자, 일단 후쇼바도 리프트 떠서 진단했어요. 자, 완전히 탈착돼 버렸죠. 자, 완전히 탈착돼 버렸습니다. 자, 이 후쇼바는 못 쓰는 거예요, 이제. 자, 그래서 후쇼바 진단하고 교환 들어갑니다. 자, 고객님 정품 쇼바 원하셨어요. 자, 쇼바에 BMW 마크 딱 찍혀있죠? 정품 쇼바입니다. 정품 쇼바. 정품 쇼바를 장착할 때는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정품 쇼바는 교환한 후에 프로그래밍을 해주고 레벨 세팅까지 해줘야 된다. 자, 애프터마켓 쇼바나, 자, 애프터마켓 쇼바나 그 재생 쇼바 같은 경우는 자, 교환하고 leveling만 해주면 되는데, 정품 쇼바는 프로그래밍과 레벨 세팅까지 두 개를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정품 쇼바 장착해서 자, 에어나, 에어가 차는지 안 차는지 확인합니다. 자, 얘는 일단 정품 쇼바 장착해서 자, 컴프레셔 구동했는데 컴프레셔는 돌아가는데 자, 쇼바가 안 올라와요. 자, BMW 차량 쇼바 교환하고 시동 걸면 컴프레셔 돌아가면 무조건 올라와야 됩니다. 쇼바. 그런데 쇼바가 안 올라오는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쇼바 교환하시면서 무조건 같이 교환하셔야 되는 거 릴레이죠. 자, 에어컨 컴프레셔 릴레이예요. 에어컨, 에어컨이 아니네. 에어 컴프레셔. 자, 에어 컴프레셔.
쇼바에 들어가는 에어 컴프레셔 릴레이입니다. 자, 이게 자, 쇼바가 터진 상태에서 처음부터 뻥 터지지는 않았겠죠? 자, 조그만 구멍이 생기고 그쪽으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빠지면서 그러면서 쇼바가 이제 망가졌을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 컴프레서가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죠. 자, 한 시간에 한 번, 한 십 초, 이십 초 돌아, 돌아야 될 게 너무 자주 도는 거예요. 그럼 릴레이가 손상돼 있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쇼, 아, 에어 쇼바를 교환할 때는 꼭 이 릴레이까지 같이 교환해 주셔야 돼요. 릴레이가 피로도가 굉장히 쌓였을 수 있어서 릴레이까지 같이 교환하는 거를 자, 규정으로 하고 있고요. BMW 서비스 센터도 이 릴레이 같이 교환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일단은 에어쇼바 교환했는데, 에어쇼바 교환했는데 차가 안 올라와요. 그래서 차를 떠서 구동을 시켜봤더니, 컴프레서를 구동을 시켜봤더니 컴프레서에서 이렇게 새고 있습니다. 자, 컴프레서에서 새고 있어요. 자, 이 차량 컴프레서도 교환해야겠죠. 이게 탈착한 컴프레서예요. 구품. 자, 얘가 신품 컴프레서. 자, 이 구품 컴프레서에서 요 박스에서 요 안에 컴프레서만 신품으로 교환합니다. 자, 이게 정품 같은 경우는 이게 다 이런 식으로 다 붙어 나옵니다. 아세이. 자, 이렇게 붙어 나오는데, 자, 이 차량 애프터마켓 왑코 거죠. 왑코. 자, 정품 에어컨, 에어 컴프레서도 이 왑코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애프터마켓이지만 정품, 거의 정품과 거의 성능이 같은 왑코 걸로 해서 신품 컴프레서 교환합니다. 신품 컴프레서 교환하고 세팅까지 다 해야겠죠. 신품 컴프레서 장착, 컴프레서 신품 장착하고 다시 한번 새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자, 요게 분배기입니다. 자, 분배기가 뭐냐? 자, 컴프레서에서 에어를 얘로 보내면 얘가 자, 에어를 얼마나 많이 쇼바로 보내냐 말 것이냐. 자, 얘가 컨트롤하는 거예요. 분배기까지. 컴프레서에 비하면 분배기 가격은 애프터마켓이 많이 안 비싸고, 자, 십만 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꼭 분배기는 같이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신품 컴프 장착하고, 자, 쇼바 프로그래밍하고, 그리고 레벨 세팅까지 완벽하게 마친 후에 시운전까지 해서, 자, 얘가 경고등이 다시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합니다. 확인하고 출고 드렸어요. 자, 이게 쇼바가, 자, 레벨 세팅이나 프로그램이 안 돼 있으면, 자, 신품 컴프레서 장착하고 쇼바 장착하면 시동 걸면 차는 올라옵니다. 차는 상승을 해요. 쇼바에 에어는 들어가니까 상승을 하는데, 자, 댐핑을 못 잡죠. 자, 굉장히 딱딱한 상태로 올라가서 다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꼭 프로그래밍하고 레벨 세팅까지 해서 내보내 주셔야, 자, 문제가 없습니다. 자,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운전해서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고객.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천안 동남점에서 카젠 용곡점에서 작업된 차량이고요. 자, 천안분들 수입차 문제 있으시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수입차 진단수리 서포트 교육하고 있는 프라이스라는 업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